분수의 곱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분수의 곱셈, 예를 들어서 팔분의 삼 곱하기 오라는 게 있다고 합시다. 이 말은 팔분의 삼을 몇 번 더했다는 얘기입니까?
다섯 번.
다섯 번 더했다는 얘기예요. 자, 팔분의 삼을 다섯 번 더했다고 했을 때 분모는 더해준다, 안 더해준다?
안 더해준다.
안 더해주죠. 그래서 분모는 팔 그대로 써주고 무엇끼리만 더해줍니까?
분자.
분자끼리만 더해줍니다. 그러면 분모는 팔이고 분자는 삼을 몇 번 더합니까?
다섯 번.
다섯 번 더해야겠죠?
네.
그러면 삼을 다섯 번 더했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뭐 어떻게 했다? 팔분의 삼 곱하기 오, 삼을 다섯 번 더했다는 얘기죠.
삼 곱하기
이해 갑니까?
네.
그러면 팔분의 삼 곱하기 오는 팔분의 얼마입니까? 네, 팔분의 십오는 무슨 분수이기 때문에?
가분수.
가분수이기 때문에 대분수로 바꾸니까 일과 팔분의 칠이죠. 이해 갑니까?
그렇다.
그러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팔분의 삼 곱하기 오는 팔분의 삼 곱하기 오는 팔분의 삼 곱하기 오라고도 고쳐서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즉 팔분의 삼 곱하기 오에서 곱하기 오는 분모에 곱합니까? 분자에 곱합니까? 분자에 곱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까? 자, 분수의 곱셈에서 부-, 자연수는 분모에 곱한다, 분자에 곱한다?
분자에
분자에 곱한다. 알겠습니까? 네. 두 번째 문제 보겠어요. 두 번째 문제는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입니다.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어떻게 할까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바로 가분수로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해준다?
가분수로 바꾼다.
가분수로 바꾼다. 그래서 이와 사분의 일을 뭘로 고칩니까?
가분수.
사분의 구라고 고칠 수 있어야 돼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자, 가분수로 고치니까 아까 우리 팔분의 삼 곱하기 오와 똑같죠?
똑같아요. 네.
자, 사분의 곱하기 삼은, 사분의 구 곱하기 삼은 분모에 곱한다, 분자에 곱한다?
분자.
분자에 곱한다. 그래서 사분의 구 곱하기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이십칠.
저걸 또 대분수로 바꿀 수도 있죠.
자, 사분의 이십칠은 이제 대분수, 가분수이기 때문에 뭘로 고쳐야 됩니까?
대분수.
대분수. 그래서 사, 육에 이십사. 그래서 육과 사분의 삼이 되었어요.
아, 저걸 안 써.
알겠나요?
네.
음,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인 경우에는 분자에 곱하기 전에 제일 먼저 무엇을 합니까? 가분수로 바꾸어줍니다.
바꾼다.
대분수로 바꿀 때는, 대분수에 곱하기 자연수 할 때는 제일 먼저 뭐 해준다?
가분수로.
가분수로 바꾼다. 뭘로 바꾼다?
가분수로 바꾼다.
다음 문제. 이번에는 거꾸로네요. 자연수 곱하기 분수예요. 자, 자연수 곱하기 분수일 때 똑같, 그 아까하고 위치만 바뀌었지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연수는 분모에 곱한다, 분자에 곱한다.
분자.
분자에 곱한다. 그러므로 삼분의 육 곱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냥 자리만 바뀐 거예요.
그렇죠. 자리만 바꾸는 거죠. 그러면 정답은 삼분의 네, 삼분의 십이가 되겠죠?
사.
네. 어, 약분.
삼분의 십이는 무슨 관계입니까? 약분 관계. 그러므로 정답은 사가 되는 거예요.
사분의 일.
일분의 사가 되기 때문에 사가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네.
알겠나요?
네.
그런데 이런 방법 말고 두 번째 방법을 잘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 육 곱하기 삼분의 이가 보이죠?
네.
여기에서 바로 자연수하고 분모하고 나누어 주는 겁니다. 어, 자연수와 분자는 곱해주지요?
네.
그런데 분모와 자연수는 뭐, 하, 뭐 하고 있습니까?
약분.
네, 서로 약분해주고 있어요. 즉, 자연수와 분모는 무슨 관계에 있다?
약분 관계.
약분 관계에 있다. 약분 관계. 알겠나요?
바로 약분 관계.
네. 약분 관계니까 육과 삼은 무엇으로 나 약분할 수 있어요? 삼으로 약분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육은 얼마가 됐고요?
이.
이가 됐고 삼은 일이 되었어요.
일.
그러면 이 곱하기 이가 되었네요. 그렇죠? 이, 이는 삼.
사.
우리는 문제를 쉽게 풀기 위해서 육과 삼분의 일을 쉽게 풀기 위해서 일 번의 방법을 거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이 번의 방법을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이 번.
그렇죠. 이 번의 관계를 살펴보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 번을 잘하려면 무슨 관계를 확인해 봐야 됩니까?
약분 관계.
네, 약분 관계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약분 관계는 자연수와 분모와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연수와 분모가 무슨 관계에 있다?
약분.
약분 관계에 있다. 이따 물어볼 거예요. 자연수와 분모는 약분 관계에 있다.
약분
이번에는 분수와 분, 분수네요. 그렇죠? 자, 분수와 분수의 곱셈일 때, 분수와 분수의 곱셈일 때는 어떻게 해준다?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줍니다. 즉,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은 삼이 일, 일은 그래서 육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육. 일.
알겠습니까?
네.
네. 이렇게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네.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을 해봅시다. 어? 자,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준다고 했죠?
분자는 분자끼리. 네.
즉 이렇게 곱해주는 거예요. 삼 곱하기 사분의 이 곱하기 삼, 삼, 사, 삼, 이 얼마가 되었어요?
십이. 육. 근데 약분관계 네.
십이분의 육이었죠? 십이분의 육이기 때문에 정답은 약분하면 이분의 일이 되었어요.
약분관계
그렇죠? 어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어, 어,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요. 음. 자, 이번에는 이걸로 해볼게요. 이제 대분수로 해볼게요. 뭘로 해본다?
대분수.
대분수. 자, 대분수의 곱셈에서는 제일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일 먼저 가분수로 바꿔야 돼.
네, 가분수로 먼저 바꿔줘야 돼요. 뭘로 바꿔준다?
가분수로.
네, 가분수로 바꿔준다. 즉 이와 오분의 이는 오분의 십이, 일과 사분의 삼은 사분의 칠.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할 것은 약분 관계입니다. 약분 관계는 분자와 분모끼리 약분할 수가 있어요. 즉 오분의 십이와 사분의 칠에서 오와 칠은 약분 관, 약분 관계에 있지만 약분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십이와 사는 약분 관계에 있고 약분이 됩니다. 그래서 사씩 나누어주면 사, 일은 사, 사, 삼, 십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 곱하기 일분의 삼 곱하기 칠, 오분의 이십일이 되었죠.
그걸 또 대분수로,
대분수로 바꾸면 사와 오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정리해 보겠습니다. 대분수의 곱셈일 때는 제일 먼저 무엇으로 바꿔준다? 네, 가분수로 바꿔준다. 가분수로 바꾼 다음에 무슨 관계를 확인한다?
약분 관계.
네, 약분 관계를 확인해서 약분을 해줍니다. 약분 관계는 서로 대각선이에요.
네.
알겠죠? 약분을 하고 나서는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서로 곱해줍니다.
분자, 분자끼리
그래서 답이 나오면 그것을 이제 뭘로 바꿔줍니까?
대분수.
대분수로 바꿔주면 되겠어요. 따라합니다. 가분수로 바꾸기,
가분수로 바꾸기, 약분 관계 확인하기,
약분 관계 확인하기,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기,
분모는 분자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기,
대분수로 바꾸기.
대분수로 바꾸기.
알겠습니까?
네.
네. 분수의 곱셈이었어요.
예.
자, 분수의 곱셈, 분수 곱하기 자연수는 어디에 곱한다?
분자.
분자에 곱한다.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일 때는 대분수를 먼저 뭘로 바꾼다?
가분수.
가분수로 바꾼다. 자, 자연수 곱하기 분수일 때는 위치만 바꾸지 방법은 똑같다.
똑같다.
약분 관계는 어디에 있다? 어, 자연수와 분모끼리 약분 관계가 있다.
자연수와 있다.
서로 대각선으로 약분 관계가 있다.
분수와 분수일 때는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서로 곱해준다.
분자끼리.
다음 <clears throat> 어, 대분수 곱하기 대분수일 때 뭘로 제일 먼저 뭘로 바꿔준다?
가분수.
가분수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약분 관계 확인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그 다음에 대분수로 바꿔준다.
분자는 분자끼리. 대분수로 바꿔준다.